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머라이어 캐리 씨에 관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머라이어 캐리 씨가 어머니 패트리샤 캐리 씨와 언니 앨리슨 캐리 씨를 잃는 슬픔을 겪었습니다. 두 분 모두 같은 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패트리샤 씨는 향년 87세, 앨리슨 씨는 63세였습니다. 머라이어 캐리 씨는 이 소식을 전하며 깊은 슬픔을 표하고 이 어려운 시기에 사생활을 존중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위로와 격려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패트리샤 캐리 씨는 줄리아드 음대 출신의 오페라 가수이자 보컬 코치였습니다. 그녀의 경력과 머라이어와의 관계는 머라이어가 2020년 출간한 회고록 머라이어 캐리의 의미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머라이어는 어머니에게 이 회고록을 바쳤습니다. 반면 언니 앨리슨과의 관계는 순탄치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사이가 멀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앨리슨은 2021년 머라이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하루에 두 명의 가족을 잃는다는 것은 감당하기 힘든 슬픔입니다. 머라이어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 동안 패트리샤 곁을 지켰습니다. 그녀의 요청대로 사생활을 존중하고 이 시기에 따뜻한 이 마음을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